그래서 보통 요렇게 보면 고수가 디리리디 요런 데서 자기도 되게 좋아서 추임새가 이렇게 나오는. 그죠? 그렇게 되겠죠. 소리가 그렇게 오니까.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따다리라라 따리라고 이제 한 번 더 이렇게 뒤돌아본다고 제가 그랬으니까 태중 태임 황남 이렇게 치겠죠. 시작. 이렇게 치는 거죠. 그래 그 다음에 이제 황, 황 디리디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렇게 가는 거죠. 시작. 그래서 보통 제가 그럴 때 이런 데는 이게 써 있어도 황남을 보통 안 해요. 그냥 예.
오케이.
이게 좀 소리가 듣기 좋죠. 예.
뭔지.
이렇게 이게 급해 보이죠. 그죠? 이렇게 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이제 보통 이게 원장 선생님의 악보에서는 여기가 황남이고 여기가 황 그 다음에 남태잖아요. 근데 보통 저는 이럴 때 여기서 여기 때릴 때 황에서 이렇게 때려야 돼. 이런 데서 저는 여태까지 해온 방식이 태를 부를 때 우리가 이런 걸 많이 했으니까 이렇게 때려요. 이렇게 안 때리고. 그러니까 이건 원장님하고 다른 거예요.
예.
예. 그 남을 하나 뒤에서 황남을 안 친 대신에 뒤에서 좀 분위기를 조금 더 올리려고 이렇게 때려줘요.
네.
이게 좀 악보하고 다르니까.
네.
시작. 시작.
마지막. 그렇죠. 그러니까 안 해도 되고 해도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의미만 해석하면 돼요. 그래놓고 따리디니까 이건 뭐 따리디 해놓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되게 좋죠. 그냥 그럼 태중부터 이렇게 되겠죠. 뭐 흔드는 게 없으니까요.
네.
예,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처리가 되는 걸 보면 여기서부터 쭉 여기까지 이제 이어보자고요. 그럼 임중태 임, 임중태 임태 여기서부터 해보자고요. 예, 예, 이게 제가 아까 얘기했던 이게 이렇게 뒤돌아봐서 이렇게 멀리 이렇게 보내는 듯한 느낌이 중요해서 이제 다 형식이 되죠. 그 분위기가 연상시켜주면 좋다 이거죠. 그래서 이제 산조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래서 대화 서사시이고 장편 소설이고 뭐 이렇게 보는 거죠. 그 이제 끝에 부분에서 고난과 역경을 다 이겨내고 이제 넘어가는 거죠. 여긴 다분히 힘이 있어야 되는 구절이지 막 너무 슬픈 구절은 아니다. 이해가 됐죠? 한 번 더 그 남, 남 거기서부터 남남남 임종, 예, 이렇게 잡아주면 좋죠.
이제 다 끝나옵니다. 예. 그러면 그렇게 이제 오니까 이 이제 태중 대임 황남 그 다음에 따리라 따리디 했잖아요. 그 다음에 보면 그 다음엔 중태 해놓고 스타카토 끊고 입으로 넘어가죠. 태중 대임 황 시작. 그래도 조금 무거워요. 예. 가볍게 D가 이제 한 번 더 칠 게 남았으니까 아주 가볍게 치라는 거죠. D를 이렇게 띠리리 하고 내려오다 D를 보니까 저쪽에 다리 띠 하고 뭐가 이렇게 어떤 환상 하나가 올라온다고 봐야지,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버리면 이미 끝난 거예요. 뭐가 이렇게 다리 띠시 그 굵기가 이게 조금씩 조금씩 뭐가 올라온다고 보는 거죠. 여기를 그냥 대임 대임 이렇게 생각하자는 거예요. 그럼 태중 대임 거기서부터 예, 자 이렇게 해서 할 수 있죠. 태중 그렇게 때려주죠.
예.
그러니까 거기가 부드럽게 올라가 주는 거고요.
네.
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지금 앞에 막 여기서 바쁘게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다 하고 띠리띠 하고 이렇게 올라온 다음에 이제 숨을 안정시켜주면서 내려와서 띠라리 띠 띠라리 띠 내려와서 뒤를 대중 대임항남 뒤를 돌아보니까 저쪽에 뭐가 따리라 따리디 따리띠 따리라리 이렇게 온 거예요. 환하게 누가 이렇게 뭐 웃는 모습이 보인다거나 뭐 이런 정도가 되는 거죠. 그렇게 이제 상상을 해보시라는 거죠.
네.
예, 자,